안녕하세요. 이번 농업전망대 시간에는 축산과 감자 정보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한우와 돼지고기입니다. 한우는 사육 마릿수 증가로 도축 마릿수도 작년보다 늘어나면서 가격이 소폭 낮아지겠고요. 돼지도 9월 도축 마릿수 증가로 돼지고기 공급량이 작년보다 늘어나서 도매 가격은 작년보다 낮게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계와 산란계 역시 9월 생산량이 작년보다는 많은데요. 이에 따라서 가격도 작년보다 낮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감자는 저장 봄감자의 재고량과 고랭지 감자의 출하가 겹치면서 가격은 작년보다 큰 폭으로 낮아지겠는데요. 8월부터 파종하는 가을 감자의 재배 희망 면적은 평년보다 83%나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을 감자 재배 면적이 증가할 경우 가격 약세가 지속될 우려가 있는데요. 농가의 적정 재배 면적 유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추석을 맞아서 한우와 돼지고기를 찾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우와 한돈 자조금관리위원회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한우와 돼지고기를 구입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가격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알뜰하고 현명한 소비로 가족들과 행복이 넘치는 한가위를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농업전망대였습니다.